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환사채의 조정가액 어, 또는 리픽싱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조정가액이라는 단어하고요, 리픽싱이라는 단어가 같은 용어입니다. 같은 의미입니다. 근데 공시에는 조정가액이라고 공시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게 한글로 이제 공시 조정가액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조정가액 얼마 가격. 근데 공시에서는 이렇게 써 있는데 우리가 인터넷에서 대화를 할 때, 커뮤니케이션 할 때 어, 리픽싱이라는 단어를 댓글로 많이 남기시거든요. 예. 그래서 음, 같은 의미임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다른 단어를 씁니다. 하여튼 같은 내용입니다. 이제 조정가액에 대해서 한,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 예를 한번 해볼게요. 이 조정가액이란 것은 이렇게 주가가 있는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 아니, 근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어요. 여기 예를 들어서 만 천 원이었어요. 만 천 원이었다가 어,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졌어. 주가가요. 근데 이제 전환사채 발행할 때 전환가액을 처음에는 네, 만 원에 이렇게 전환가액을 했어요. 근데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전환가액을 얼마나 낮춰주냐면 네, 칠천 원을 낮춰줘요. 주가로 전환할 수 있게끔. 근데 이래서 만 원에서 칠천 원을 이렇게 낮춰주는 것을 네, 전, 조정가액, 어, 조정가액이라고 합니다. 조정, 전환 조정가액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네, 조정가액 공시에 그렇게 써 있어요. 또는 리픽싱이라는 단어를 쓰긴 합니다. 기존의 주가가 만 천 원이었다가 칠천오백 원 떨어졌을 때 주가가 하락한 만큼 전환할 수 있는 가액도 네, 만 원에서 칠천 원 이렇게 낮춰주는 거, 이것을 리픽싱 조정가액이라고 합니다. 주가가 하락해가지고 예, 낮춰주는 거를 조정가액, 리픽싱. 이해가 되셨죠? 어, 여기 보게 되면 투자자 A가 칠만 원치 전환사채를 샀어요. 칠만 원어치. 이 전환사채 조건은 이 년 만기, 어, 전환가액은 한 주당 만 원. 처음에는 이제 전환가액이 만 원이었어요. 전환가액 조정은 칠천오백 원까지 가, 아니, 죄송합니다. 칠천 원.
네, 칠천 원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공시에 나와 있습니다. 이 회사가, 네, 회사가 처음에는 네, 만 천 원이었어요. 주가가. 주가가 이렇게 만 천 원 있을 때, 요때 전환가액을 네, 만 원에 했는데, 여기 만 천 원이었고, 근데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왜 떨어졌냐? 증자를 해서. 네, 뭐 유상증자를 했겠죠. 네, 증자를 해가지고 어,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졌어. 그러니까 조정을 해준 거지. 전환가액을 조정을 했어요. 전환가액을 조정을 해서 조정가액 얼마까지? 네, 칠천 원까지 해줬어요. 주가가 만 원에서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졌을 거야. 네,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가액 리픽싱이라고 합니다. 근데 음, 여기서 좀 살펴볼 게 뭐가 있냐면, 이 전환가액이 만 원일 때는요, 만 원일 때는 어, 투자가 칠만 원치 샀잖아요. 그 칠만 원치 샀는데, 그러면 전환가액이 만 원일 때는 내가 칠만 원치 샀으니까 일곱 주밖에 살 수가 없겠죠. 사채를 내가 전환사채를 칠만 원치 샀으니까 한 주당 전환가액이 한 주당 만 원이니까 그 당연히 만 원으로 칠만 원을 나누게 되면은 일곱 주밖에 살 수 없죠. 만약에 주식으로 전환한다면. 그렇죠? 근데 전환가액을 조정을 해줬어요. 칠천 원으로. 그러면 내가 칠만 원치 샀잖아요. 칠만 원치 샀는데 전환가액이 칠천 원 됐어. 그러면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게 몇 주죠? 열 주가 되죠. 열 주가 됩니다. 어, 주식수가 증가하죠. 주식수가. 주식수가. 전환가액이 조정되면 주식수가 증가를 합니다. 원래는 내가 칠만 원치 전환 사채를 샀는데 원래는 만 원, 한 주당 전환가액이 만 원이라면 일곱 주밖에 못 샀, 못 샀는데 전환가액이 칠천 원이 돼버렸어요. 주가가 떨어져가지고. 열 주를 살 수가 있지. 근데 만약에 또 칠천 원 됐다 다시 또 올라갈 수 있잖아요. 또 올라가서 나중에 뭐 한 뭐 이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내가 어 이때 칠천 원으로 전환가액이 조정됐을 때 네, 바꿔버리면, 주식으로 전환사채를 바꿔버리게 되면 더 많은 주식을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 좋은 거죠. 뭐 투자자 입장에서. 근데 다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긴 한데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좋진 않죠. 우선 뭐 두 가지가 안 좋겠죠.
조정가액, 리픽싱을 한다는 것은 주가가 하락을 했다는 거니까 당연히 그것은 악재가 의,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어, 기존 주, 아, 저기, 이 전, 투자자가 원래는 일곱 주밖에 못 사는 건데 열 주를 살 수가 있잖아요. 전환가액이 조정돼가지고. 그럼 주식수가 많아지는 거죠. 일곱 주에서 열 주로 이제 많아지는 거니까. 그러면 기존의 주주 입장에서는, 아니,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긴 한데, 어, 전환사채를 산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긴 한데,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열 주가 상장이 돼버리니까, 그러면 당연히 의결권이 줄어들겠죠. 그럼 당연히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좋진 않겠죠. 주식수가 많아지니까. 약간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우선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설명해 드렸는데, 요걸로 한번 이제 정리한 내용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 조정가액, 리픽싱한 것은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 전환가액을 낮춰주는 거. 예, 주가가, 그렇죠? 아까 얘기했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지, 만, 예, 만 천 원에서 예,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네, 주가 전환가액을 낮춰주는 거. 칠천 원으로, 만 원에서 칠천 원으로 낮춰주는 거. 발행 당시에 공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예, 발행 당시에 조정가액이라고 써 있어요. 공시에 예, 조정가액 얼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전환사채 투자자와 발행기업은 좋다. 유불리를 따진다면 네, 좋다는 거죠. 전환사채 투자자는 당연히 원래는 칠만 원에서 샀을 때 일곱 주밖에, 전환가액이 만 원이라면 일곱 주밖에 못 샀, 못 사는데, 어, 전환가액이 낮춰져 가지고, 어, 칠천 원에 되게 되면 열 주를 샀으니까 더 많이 주식을 살 수 있잖아요. 샀다가 또 주가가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나중에 뭐 이만 원대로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뭐 투자자 입장에서도 좋고, 어, 발행기업 입장에서도 좋죠. 발행기업 입장은 당연히 재무구조가 개선되니까, 원래는 이렇게 전환가액을 낮춰주게 주게 되면은 투자자는 주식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원래 전환사채 발행했을 때 그것이 부채로 잡혔었는데, 어, 이것이 자본의 항목으로 넘어오겠죠. 주식으로 전환하게 되면. 네, 그래서 발행기업에게도 좋은 거죠. 기존 투자자에게는 불리하죠. 어, 기존 투자자에게는 악재성 의미가 있습니다. 왜? 원래는 일곱 주만 살 수가 있었는데, 음, 전환가격이 조정됨으로 해서, 어, 기존 투자자가 열 주까지 사게 되니까 더 많은 이제 주식수가 상장이 되게 하겠죠. 그럼 당연히, 어, 안 좋겠죠. 기존 주주에게는.
그래서 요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 드린다면, 예, 투자자는, 음, 투자자는 주가가 낮아졌음에도, 어, 차익 실현을 할 수가 있다. 주가가, 어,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만, 만 천 원에서 네, 칠천 원으로, 칠천오백 원 떨어졌음에도 전환가격을 낮춰줬으니까, 어, 차익 실현이 가능하겠죠. 만기까지 보유 안 해도 되므로 유동성이 좋아진다. 굳이 뭐, 예, 만기까지 안 들고 있고 만약에 이렇게 전환가격으로 조정을 해준다면 뭐 칠천 원으로, 어, 전환할 수 있으니까 주식으로 유동성이 좋아지겠죠. 발행기업 입장에서는 네, 부채 감소로 재무구조가 개선된다. 아까 설명드렸고, 네, 주주 입장에서는 네, 주식수가 많아져 가지고 네, 일곱 주에서 열 주로 되겠죠. 전환가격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주식수가 많아지니까 안 좋아. 주식의 공급의 증가로 주가 상승이 어려워지. 우선 뭐 주가가 더 많이, 어, 주식수가 더 많아지는 거니까 주가 상승이 좀 어려워지긴 하겠죠. 어, 그리고 리픽싱을 한다는 것은 주가가 하락했음을 의미하는 거니까 악재가 의미, 의미가 있죠. 네, 여하튼간에 조정가액이라든지 리픽싱이라는 단어는, 네, 용어는 악재 의미가 있다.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전환사채, 조정가액, 리픽싱 여기까지 살펴볼게요. 알아볼게요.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안녕.